어, 야, 나 너한테 할 말 있어. 나 지갑이 없어진 것 같아. 그게 지갑이 필요 없어졌다고. 그때가 언제였냐면, 너 내가 심각한 보부상이었던 거 알지? 세련된 말로 미니멀리스트. 이런 내가 어떻게 미니멀리스트가 되었을까? 여느 때와 같이 평범한 날이었어. 이때 생각한 거야. 하, 비우자.
그래, 내가 제발 지갑이라도 비우라고 했었잖아. 비켜봐, 이제 내가 말해줄게. 얘가 나름 노력은 하는데 지갑은 달라진 게 없더라고. 그래서 내가 비우는 법을 알려줬지.
아니, 언니, 지갑은 어쩔 수 없지. 얘네는 어떡해?
누가 요즘 지갑을 그렇게 뚱뚱하게 들고 다녀? 너 한국인 아니야? 달러는 왜 갖고 다니는데?
그럼 갑자기 여행 가고 싶으면 어떡해?
누가 달러를 그렇게 들고 다녀? 올원뱅크 하나면 환전도 되는데?
올원뱅크? 그게 뭔데?
올원뱅크가 무엇이냐? 모든 금융이 한 곳에. 농협은행 모바일 뱅크. 올원뱅크. 집중해. NH 올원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가 알고 있는 모든 페이들이 모두 모여있어. 바로 올원뱅크에서. 특히 여기서 중요하다. 올원페이가 무엇이냐? 기존 결제 시간 단축을 위한 퀵페이. 그리고 5초면 결제 완료. 미리미리 돈 채워놓을 필요도 없어. 선결제가 가능하니까. 그것뿐인 줄 알아? 다른 은행의 계좌들까지 올원뱅크에선 한눈에. 다른 은행 앱들까지는 깔아야 될 필요가 없는 거지. 현금카드까지 간편한 결제. 하나로 통합된 서비스. 진짜 한마디로 올원. 이해돼? 올원뱅크. 올원뱅크를 사용해야.
그러니까 지갑조차 필요 없는 미니멀 라이프 삶을 살 수 있게 된 거지. 스마트하고 라이트하게 살고 싶어? 너도 올원뱅크 깔아봐.